와!
와, 다시갈지도 최초로 먹방 여행입니다.
현기증 나, 어떡해. 우와, 대박.
야, 이래.
뭐야, 고기가 쌓여있어.
이게 모듬인가 보다. 아, 보여주시는 거야?
우와. 우와, 이매.
야, 이게 뭐야?
와, 야, 우와, 와, 41,000원이에요,
이분 제대로야. 와, 색깔 봐라. 야. 너무 싼 거 아니야?
티본 하나가?
기본이. 예.
와, 이야.
아.
여기서부터가 끝났다. 와.
Oh my God.
CG가 아니었네?
어?
와.
와.
뭐야?
야, 뭐야? 숟가락으로 저게 돼?
뭐야?
그냥 환풍기에서 냄새 나왔으면 좋겠다. 고기 냄새가 이렇게. <laughs> 좀 뿌려주세요. 아, 나 어지럽다.
예, 아유, 너무 잔인하네.
아, 이런 낭만 너무 좋아.
야. 우와.
와.
이렇게 주제별로 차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네.
아오.
우와. 아니, 우리 먹방 여행 처음 아니에요, 이거?
와. 그렇죠.
즐거운 상상 채널 S.